타는 데 이름이 뭐지? 이삭이의 집.
너같이 부모 없는 애들 손버릇은 타고난 거고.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27살이고요. 보육원 퇴소한 지는 4년차 정도 된 보호종료 아동 신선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였는데, 초등학생 때였는데 반에서 물건이 없어진 적이 있었어요. 근데 선생님께서 이제 보육원 친구들만 따로 불러서 혹시 너네가 가져갔니? 너네 알고 있는 거 있니? 이렇게 따로 불러내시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조금 상처가 됐고, 자극적인 식자재 때문에 손이 다 이렇게 다 습진이 잡히고 망가져서 일을 못하게 될 상태가 돼서 그만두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걔가 보육원 출신이라서 끈기가 없어서 이렇게 그거 하나 못 버티고 나가 떨어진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얘기 들었을 때는 되게 당황스럽고 기분도 좋진 않았어요. 막상 나가는 날이 되니까 되게 공허하더라고요. 그래서 나가면은 이제 내 공간이 생기고 친구들도 마음껏 집에 또 불러 초대할 수 있으니까 난 좀 기대가 됐거든요. 근데 15년 동안 생활했던 곳에서 나가서 혼자 살아야 된다니까 막막하고 한편으로 두렵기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800만 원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처음 집에 들어갔을 때 전세집을 구해서 들어갔는데 이제 가구가 하나도 없어서 200, 300만 원을 정도 가구 구입비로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집에 들어갈 때 보증금이 필요해서 200만 원 정도를 보증금을 넣다 보니까 벌써 자립정착금 500만 원을 사용해버리게 되더라고요. 보육원에 살면서 다른 친구들이 돈을 다 탕진하는 걸 많이 봤어요. 그래서 아, 나는 저러면 안 되겠구나, 그때 그런 생각을 하고 많이 준비했던 것 같아요.
올해부터 지금 아름다운 재단과 함께 신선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호종료 아동 당사자인 제가 이제 제 경험을 살려서 다른 보호종료 아동들을 만나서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인터뷰를 하는 형식으로 글을 올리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보육원에서 교육을 받았어도 한 번도 실제로 돈을 써본 적은 없거든요. 아, 이럴 때는 아껴 써야 돼, 저축해야 돼, 이런 식으로만 교육을 받다 보니까 실제로 나왔을 때 그 큰 돈을 운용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 어려움도 있고 이제 심리적으로 의지할 사람도 없고, 그리고 마땅히 그 친구들이 갈 곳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우리가 겪는 어려움들이 구체적으로 이런 어려움들이 있어요 라는 걸 알려주고 위해서 제가 인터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관심 있으면 와보라고 해서
자, 좋지. 근데 그 자막할 때부터 이제 힘들다. 요구했다? 근데 이게 질문이랑 이런 거. 저희가 두 가지 인식이 있는 것 같아요. 보호종료 아동에 대해서. 하나는 이제 고아라는 이미지로 되게 삐뚤어지거나 불완전한 인격체로 좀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어떤 탈선의 대표적인 아이콘처럼 사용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또 하나는 신데렐라로 좀 표현되는, 그래서 역경을 이겨내고 꼭 성공을 해야만 되는 그렇게 인식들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인식들이 아직도 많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 저희가 지금 캠페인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는 이 두 가지 다 아니고 그냥 보통의 청춘들, 그래서 실패를 할 수도 있고 성공을 할 수도 있고 하지만 똑같이 꿈이 있는 친구들로 좀 보여줬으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제가 표지 이야기를 찍혀서 앞에 이제 다른 이야기 빼고 이제 여기서부터 제가 18살 어른이라고 제목이 들어갔고요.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누군가가 얘기하지 않고 꺼내지 않는다면 계속 이렇게 음지에만 있을 이야기들이라서, 그래서 이왕 나오게 된 거 계속 계속 나와서 많은 사람들한테 보호종료 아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편견이 있다고 하면 편견을 좀 바꿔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평소에 연락하고 지내던 동생이랑 통화하고 있었어요.
현형이 후배들을 위해서 일을 하는 모습들을 제가 지켜보니까 너무너무 저한테도 감동이고 되게 멋있고 제가 아는 형으로서 되게 본받고 싶은 형이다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laughs>
제 꿈은 계속적으로 보호종료 아동들을 돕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보호종료 아동들은 계속 나올 거고 그 친구들이 나와서 사회에 겪는 편견들 이런 게 없고 그냥 배경으로 사람 판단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개별 자체로 그 사람을 보고 아, 얘는 어떤 사람이구나라는 판단됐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회적으로 많이 가지고 있는 편견들을 바꾸고 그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좋은 지원 제도들을 연결시켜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